자, 4승, 예, 진행하죠.
스랄! 그 상대는 제이라!
<clears throat> 친구 추가 왔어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쨍 까면 돼요. <clears throat> 안 받으면 돼요. <clears throat> 절 왜 받습니까? 받아봐야 욕밖에 더 하겠어? 저런 친구 추가는 받지 마세요. 예, 받아봐야 욕밖에 더 나와. <clears throat> 이거는 가져갈까? 이 친구는 사탄에 나가주면 참 좋거든. 아, 강태까지는 아니고, 예. 저기 체금, 예. 이거는 간조음으로 상대 영능 유도한 다음에 폭격수로 마무리. 그죠? 가라! 잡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대박. 사실상 불정이죠, 불정. 바꾸면 돼요. 기분 좋게. 기분 좋게 바꾸면 돼요. 두 개네. 선택지가 많아요. 이것도 쓸 수 있어요. 지금 선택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를 먼저 쓰고 다음 턴에 하나 더 쓸까? 왜냐면 지금 이거 쓰면 과부하 걸려가지고 다음 턴에 이거밖에 못 쓰거든. 그리고 화염구나 양변을 맞으면 어차피 쌤쌤이야. 문제는 이제 얼음화살을 맞냐 안 맞냐인데, 얼음화살이 있다면은 뭐 꽁꽁 로봇 내는 대신에 얼음화살을 쓰지 않았을까 싶거든. 즉 얼음화살은 없을 것 같아. 그죠? 논리적인 추론. 왼쪽부터 내겠습니다. 심장에서 가까우니까. 이거는 명치 까도 돼. 명치를 까도 돼. 지가 어쩔 건데. 검은 무새 드워프 나오면은, 아, 드워프가 있다. 여기다가 공격력 1이나 2만 보태도 이거 잡을 수 있지. 안전하게 갑시다. 지금 분위기 좋은데.
잘 쓸게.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
고마워. <laughs> 고마워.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 보내게나.
고마워. 아, 안전하게 가길 잘했어. 법사랑 성기사가 투기장에서 괜히 강한 게 아니에요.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카드가 많아, 얘네들은. 그래서 얘네들을 상대할 때는 좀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셔야 돼요. 나 힐토 뽑을 건데? 너씨, 내가 힐토 뽑을 건데? 안 나왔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안 나오면 말고. 자, 불기둥 타임이죠. 한 턴 쉬었다 갑니다. 한 턴 쉬었다 가자. 예. 어차피 우리에겐 거울상이 있어. 야, 이 자식. 굉장히 경제적인 플레이를 하는구만. 아, 굉장히 경제적인 플레이를 하는구만. 3코스트 나오겠죠? 아, 나 힐토 뽑을 거야 이러면 진짜. 있어봐, 나 힐토 뽑는다. 아, 내 힐토 뽑을 거야. 나밑 힐밑. 아, 참나. 아, 이거 참.
환하게 밝혀볼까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이거 참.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누구 좀 다음 팟에 누가 싱크 도우미 좀 해줘요. 아, 나 일일이 대답해주기 힘들어. 누가 좀 대신 대답해줘요. 잠깐만, 일단 잡고 생각하자. 마차? 오케이, 마차. 그럼 이거 낼 수 있잖아, 기분 좋게. 마차가 차라리 마차인 게 나았어, 나는. 거울상이면은 이거 낸 다음에 또 이거 잡고 막 뭐 해야 되는데 차라리 마차가 나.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나 불기둥 주라. 오예. 오예, 오예, 오예. 신난다. 12뎀. 사술. 두 장 쓰고 12뎀 꽂는 것도 괜찮아. 힐토 나오면 내가 달린다. 다음 턴 킬각이자.
7이 되고 5가 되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다음 턴 킬각. 불기둥이 나오면은 뭐 이거 하나 죽겠죠. 얘는 안 죽어. 뭐 증발쯤 되나? <laughs> 저거 그거구만. 인형의식 같은 거구만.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laughs> 아, 예. 장렬한 최후 인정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말씀 좀 예쁘게 해주시면 좋겠는데.
스랄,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네, 지금 다음 팟 빼고는 다 싱크 문제 없으니까요.
봄해머를 위하여.
다음 팟에서 싱크 안 맞으시는 분들은 PC 버전은 저기 채팅창 공지사항 참고하셔서 맞추시고요. 모바일 버전은 어쩔 수 없어요. 채팅 3개 보는 건 일도 아니에요. 어차피 하스스톤은 제가 워낙에 익숙한 게임이어서 사실 게임 판때기는 한 1초 탁 흘낏 보면은 뭐 할지 대충 생각은 다 되거든. 나머지는 채팅 보면서 노가리 까는 거야. 이거 뭐 게임 판때기 보는 거야. 뭐 1초 만에 보아. 이 잡는다? 어차피 못 잡을 거면 데미지나 많이 줘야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런 거 아끼지 마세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여기서 토템 부른 다음에 다음 턴에 드레나이 술사 써야지. 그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를 드러나야지 이거를 내면서 또 뭐 하나 더 잡을 수 있어.
전투마가 준비됐다.
뭐 잡지는 못했지만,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예, 트위치 채팅은 안 봅니다. 예, 미련 버리세요. 안 보는 거 알면서 계속 물어보시네. 무슨 심리일까 그거는. 뻔히 안 보는데 말이야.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그나마 이걸 미리 드러났으니까 지금 잡을 수 있잖아. 미리 안 드러났으면은 이번 턴에 망치 들면은 다음 <laughs> 하수인이 못 나가잖아요. 아, 대박. 야, 저거는 컸다. 그죠? 저 플레이는 컸어.
정령도 좋지만 토템은 참
도발? 의미는 없어요. 도발은 지금 뭐가 나온, 어차피 쟤는 토템을 잡을 게 뻔하니까. 네, 사제가 예전보다는 좀 약해진 느낌이에요. 저도. 물론 저는 오늘 사제로 8승을 하기는 했지만 예전이었으면 12승을 했을 수도 있었죠. 약해진 것 같아. 벨렌의 선택이 안 나오더라. 그 픽할 때. 바다거인 이번 턴에 나가겠는데. 예, 다음 팟 싱크는 채팅 공지사항 참고하세요. 누가 좀 싱크 도우미 누가 좀 해줘요. 오, 김나성님 thank you.
한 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싱크 도우미로 임명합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잠깐만. 토템. 그 다음에 이거. 여기까지가 2코, 5코, 5코스트. 그 다음에 이거에다가 고대의 영혼. 코스트 딱 맞네. 이거 내면은 6코. 뭐를 잡을지는 그 다음에 생각하고, 일단 토템을 불러서 2, 5, 7 맞지? 2, 5, 7. 깔끔하네.
얼마든지.
얘 잡아놓자. 김나성님 다키스트 던전 방송, 예, 간간히 잘 보고 있습니다. 저분 이제 다음 팟에서 다키스트 던전 하시는 분인데요. 갓게임이죠. 갓게임 인정합니다. 명치 치조 할 거 없으니까 다른 방법이 없거든, 이분 입장에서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나도 좀 막막하기는 해. 얘가 너무 세게 쳐서 좀 무서워. 3, 5, 9, 10, 11, 11. 좀 아프긴 하다. 토템을 뽑고 싶은데 여유가 없어.
내 밴드 이렇게나 많다니.
아싸리 명치 쳐가지고 역킬각을 볼 걸 그랬나? 정리할 수밖에 없도록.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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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사제 흑마 전사요?
실범은 지지 않는.
아무거나 하세요. 전사만 아니면 되잖아. 저게 엎드렸으면 좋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
일단 가져와. 안가품이야. 아, 나 킬각 따였는데. 1, 2, 3, 6. 도발 안 나오면 킬각이죠. 아까 그냥 명치 쳐가지고 역킬각을 따놨어야 돼. 8데미지 쳐놨으면 20. 그러면은 8, 14, 20. 역킬각이거든. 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걸로 3, 3짜리 정리할 게 아니라 명치 쳐서 역킬각을 봤어야 돼. 이거 좀 아쉽네요. 그죠?
나왔어.
정리로는 답이 없었는데 어쩔 수 없다. 예, 자 끝내. 야, 얘 뭐하냐? 오, 쩌는데? 야, 멋지다. 야, 이분 쇼맨십 있으신 분이네. 오, 야, 멋지다. 아, 또 눈이득 한번 봤다. 왜? 뭐 나는 뭐 괜찮은데. 어차피 진 거고. 예. 이럴 때 눈이득 한번 하는 거지. 근데 갑자기 니코틴이 땡기네.
스랄! 그 상대는 우서!
역시 우서스톤.
명예롭게 싸우리라. 둠해머를 위하여.
아, 캐잔 가져가야 되나? 이 코아 수인 하나만 있어도 캐잔 가져갈 텐데. 아, 빼 일단. 이 코아 수인을 찾아야 돼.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기사 법사가 제일 좋은 직업인 것 같고 그 다음은 잘 모르겠어요. 도적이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도적이 좋은 것 같기는 한데 나는 잘 못하겠어. 내가 못하니까 안 좋은 거야.
저승으로 데려가 주마.
오예. 이거 다음 턴에 허수아비 각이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집에서는 전자담배를 태웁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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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손해봤다. 어쭈. 야, 명치. 아, 진짜. 예, 와, 명치. 야, 이분 남자예요. 무서운 놈이야. 아프긴 하다, 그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10데미지 받았어, 얘한테. 저놈한테 10데미지. 아, 저 창샵 이겼어야 되는데. 나 힐카드 없거든. 도발카드도 없고. 이제 명치 관리 잘해야 돼. 아까처럼 필드 잡아놓고 지는 수도 있어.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두 장 갖다 박자. 아, 이거 내면 다음 턴에 돌주먹 못 나가네? 아, 다음 턴에 돌주먹 내야 되는, 아, 하나 더 내지 뭐. 이거 하나 더 내지 뭐. 돌주먹 대신에. 4로 나온 건 아쉬워. 하다못해 5라도 나와야 되는데 4는 아쉽다. 귤이나 하나 더 까먹을까?
허튼 수작 마라.
<laughs> 혼자 나왔어.
조금 간지러울 수도 있습니다.
불쌍해. 아, 짠해. 옹? 오잉? 에헤, 나이스. 만화 수정이 마구 잠기고 있어요 지금. 만화 수정이 미칠듯이 잠기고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실 겁니까? 만화 수정이 미쳤어요. TC 있으면 쓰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헐. 헐 대박. 헐. 야, 저런 게 나오냐 저기서? 대박이네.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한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제 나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야야,
허튼 수장 마라.
내 나이가 어때서. 비밀?
이 차례도 될까?
승리는 자네 것일세.
자, 가볍게 6승.